역사적으로 쭉 보면 컴퓨터의 속도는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빨라지고 있어요. 그 일을 하는 수준이 사람 같다 이거예요. 그게 AI예요. 그러면 그거의 이면이 뭐냐면 어떻게 하느냐는 상관 안 한다. 2023년 전 세계 AI는 99.9999%가 어느 회사가 1등을 하든 상관없이 거를 살 수밖에 없는 거죠. 미국이 그냥 압도적으로 잘하는데 우리나라 대학과 미국 대학의 본질적인 차이가 뭐가 있냐면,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산업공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조성준 교수입니다. 빅데이터, 인공지능, AI 이 분야의 연구를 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쭉 해왔고요. 원래 제가 학부는 산업공학을 공부를 했고 나중에 석사, 박사는 인공지능을 전공을 했습니다. 제가 좀 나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부할 당시에는 지금과 같은 분위기가 살짝 있었어요. AI가 이제 세상을 바꾼다, 이런 분위기가 그 당시에도 조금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확 식어버렸습니다. 소위 AI의 뭐 겨울이다 이런 얘기를 들으셨을 텐데 그 이유는 뭐냐면 딱 두 가지입니다. 많은 양의 데이터를 모아서 AI를 학습을 시킨다고 하는데요. 그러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컴퓨터가 굉장히 좋아야 되겠죠. 그래서 그냥 쉽게 얘기하면 데이터가 많아야 되고 컴퓨터가 빨라야 된다. 그 당시에는 알고리즘, 그 방법이 좋은 게 있다, 학습할 수 있다, 이런 상황이었다가 이제 막상 학습을 시키려고 보니까 데이터도 별로 없고, 지금 같은 빅데이터가 있기 전이니까 데이터도 별로 없죠. 그 다음에 좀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하려고 하니까 컴퓨터가 굉장히 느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디어는 굉장히 근사한데 AI를 진짜 만드는 거는 요원해지는 거죠. 이론적으로는 근사한데 비현실적이다. 이렇게 돼서 사실은 아무도 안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AI는 이제 왜 이렇게 갑자기 떴느냐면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두 가지 문제가 해소가 된 거죠. 첫째는 이제 데이터가 많아진 겁니다. 우리가 요새 빅데이터라고 부르고 있는 건데요. 크게 소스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소셜미디어. 아마 이 동영상도 여러분들은 소셜미디어로 보시고 계실 거고, 그다음에 이 중에 뭐 일부 또 재밌는 내용이 있으면 또 그거를 주변의 친구분들과 페이스북이든 뭐 트위터를 통해서 공유하실 거고요. 자, 그럼 그 소셜미디어에 등장하는 수많은 데이터가 바로 AI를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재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가 많아졌다. 두 번째는 특히 이제 제조나 또는 도로 이런 데서 센서를 설치해 놓고 그냥 24시간 수집하는 거죠. 요즘 공장 같은 데서는 뭐 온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24시간 관찰을 하고 있는데, 뭐 사람이 이렇게 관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전부 센서로부터 컴퓨터로 그 숫자 값을 다 저장을 한 거고요. 또 도로에 차가 몇 대가 지나가는지, 얼마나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지, 우리가 왜 80km로 가다가 <laughs> 갑자기 50km로 줄이는 이유가 뭐죠? 위에 카메라가 있어서 그렇잖아요. 그럼 카메라들도 다 센서인 거죠. 내 차의 번호판을 찍고 이 사람이 70km로 가네? 이거를 인지할 수 있는 거죠. 50km로 가는 차도 다 데이터화가 되는 거죠. 정말 우리 곳곳에 모든 것이 다 데이터화 된다. 그리고 세 번째 또 소스는 기업 내에 있는 데이터입니다. 뭐 보고서라든가, 그다음에 기한서라든가, 판매를 했으면 어느 점포의 업점에서 몇 개 팔렸다, 무슨 색깔이 팔렸다, 사이즈는 뭐다, 이런 것들이 전부 데이터 다 기록으로 남아서 그 기록이 컴퓨터에 저장이 돼 있다. 이렇게 데이터가 많아졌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서 AI를 학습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환경이다. 두 번째는 이제 컴퓨터가 느리다고 말씀드렸는데 컴퓨터는 항상 느리다고 합니다. 쓰는 사람들은 항상 느리다 그래요. 지금도 느리다 그래요. 사실은 이게 역사적으로 쭉 보면 컴퓨터의 속도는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빨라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가격도 내려가고요. 10년 전, 20년 전, 30년 전의 컴퓨터에 비하면 지금의 컴퓨터는 말도 안 되게 좋아지고 빨라진 거죠. 자, 그래서 그런 반복적인 학습을 해야 되는 그 상황이 굉장히 많이 빨라졌다. 예를 들면 과거 같으면 이거를 학습하려면 5년을 공부를 시켜야 되는데 이제는 50일이면 된다. 두 달만 학습을 시키면 출시할 수 있으니까요. 따라서 제가 처음 교수 생활할 때는 사실은 대부분의 학생이 저한테 관심이 없었어요. 저 되지도 않는 얘기를 하는 이상한 교수가 AI를 한다고 막 그러니까 들어보면 재미는 있어요. 사람 머리 같은 거 만든다니까 얼마나 재밌습니까? 아이디어 자체 너무 매력적인데 이거 공부하면 나중에 취업이 될까? 이제 이런 걱정이 있겠죠. 그래서 아주 극소수의 학생들만 이런 분야를 공부를 했었습니다. 반면에 요즘은 거의 모든 전공을 가리지 않고 인문학을 한 학생도 컴퓨터를 배워서 AI를 배워서 석사, 박사를 하겠다. 실제로 제가 그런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많이 세상이 바뀌었다. 네, 알파고 때도 사실 임팩트가 컸는데요. 지금 챗GPT 같은 것들이 훨씬 더 임팩트가 큰 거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알파고는 바둑밖에 두는 게 없었죠. 그러니까 딱 단기능이죠. 기능이 하나예요. 할 줄 아는 게 하나입니다. 물론 세계 최고 수준을 달성했기 때문에 우리 이세돌 구단을 이겼기 때문에 이제 각광을 받은 건데요. 기능이 하나다. 반면에 챗GPT는 우리가 대화용으로 생성형 AI다 보니 기본적인 지식을 물어봐도 답을 해주고, 내가 글을 좀 썼는데 이 글을 좀 다듬어줘, 뭐 그런 것도 해주고, 그 다음에 요즘 뭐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생성형 AI는 하늘을 날아가는 분홍색 돼지인데 뭐 선글라스를 끼고 있고 얘가 시가를 피고 있네, 한 손에는 마티니를 들고 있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꿈속에서나 볼 것 같은 얘기를 탁 치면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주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할 줄 아는 기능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죠. 또 하나 두 번째는 바둑? 그거 뭐 바둑 난 한 번도 안 뒀는데 우리나라에서 40세 이하 세대는 바둑을 별로 안 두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훨씬 더 재밌는 게임이 있잖아요. 그 바둑은 사실은 50대 이상의 기성세대들이 젊었을 때 게임이 없어서 할 게 없어서 <laughs> 할 수 없이 두는 게 바둑인데, 반면에 챗GPT라든가 또는 이제 자율주행 이런 것들은 정말 우리 모두가, 남녀노소 모두가 활용할 수 있는 내가 할 줄 아는 거를 얘가 더 잘하네, 이런 거를 팍 느끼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알파고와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사우디 아람코, 그 다음에 구글, 알파벳, 그 다음에 아마존, 엔비디아, 테슬라, 벅셔 해더웨이, 페이스북, 메타, 그리고 TSMC. 사우디 아람코하고 벅셔 해더웨이 두 개를 빼고는 top 10의 8개 회사가 이미 big tech AI 회사들이에요. 그래서 바뀔 거예요가 아니라 이미 바뀌었고요. 10년 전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면요. 10년 전에는 금융사, 존슨앤존슨, 제약회사 이런 데들이 top 10에 들어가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몇백 등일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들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미래에 돈 많이 벌 거라고 낙점이 된 회사들인 거고요. 이 회사들의 대부분이 AI 회사고, 오픈 AI가 뭐 몸을 바꿔서 profit으로 바뀐다면 오픈 AI도 확 몇 년 안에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요? 이쪽 분야는 정말 너무 빨리 바뀌어요. 제가 이걸 연구하고 전공하지만 따라가기 벅찹니다. 2, 3주에 한 번씩 뭐 하나씩 막 튀어나와요. 그래서 새로운 AI, 새로운 AI. 그러니까 GPT 같은 게 계속 나와요. GPT보다 조그맣고, 조그맣다는 건 왜 좋으냐면 당신 컴퓨터에서도 돌릴 수 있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그걸 오픈 소스로 만들고 조그맣게 만들고, 근데 성능은 GPT랑 비슷하다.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정말 2, 3주에 하나씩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이거 신기하다 신기하다 해서 막 들여다보고 하다가 이제 감당이 안 돼요. 제가 그것만 해야 돼요. 그 정도로 지금 많이 나오니까 그거를 가져다가 이제 제가 연구실에서 챗GPT 같은 거 만들 수도 있고 뭐든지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쉽게 말하면 그냥 사람 수준으로 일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사람 수준으로 일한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추가한다면 이게 사람인지 기계인지 헷갈린다. 이게 사람인지 아닌지 헷갈린다라는 그 개념은 영국의 투어링이라는 유명한 수학자가 제안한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얘는 AI예요, 얘는 아니에요를 어떻게 그러면 우리가 이름을 질 거냐, 정의를 할 거냐 했을 때 그 사람이 이제 그렇게 제안했어요. 사람인지 아닌지 헷갈리면 AI로 쳐주자. 이 정의가 굉장히 재밌는 게 사람 같이 행동한다는 거잖아요. 일을 주면 그 일을 하는 수준이 사람 같다 이거예요. 그게 AI예요. 그러면 그거의 이면이 뭐냐면 어떻게 하느냐는 상관 안 한다. 어제 사람 같네?
네.
그러면 AI예요. 근데 사람 같다는 게 그 퍼포먼스 면에서 사람 같다는 겁니다. 근데 너가 정말 사람처럼 생각하느냐? 그러면 사람이 생각하는 방식은 우리 왜 뇌세포가 막 이렇게 천억 개가 막 이렇게 서로 연결돼가지고 돌아가잖아요. 그럼 그런 방식으로 컴퓨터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도 되고 안 그래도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상관 안 하겠다는 거죠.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What, 이게 뭐냐는 정의하지만 어떻게 할 거냐는 그건 알아서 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교수님도 동의하시나요?
저는 그거 동의합니다. 꼭 사람처럼 우리가 왜 날아간다라는 거를 얘기할 때 옛날 영화 보면 우리도 새처럼 나를 거야. 근데 자, 새처럼 난다는 뜻이 뭐냐면 새가 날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퍼포먼스가 이렇게 내 몸이 하늘로 이렇게 가는 거가 중요한 건지 아니면 날개를 퍼덕거리면서 가야 되는 건지. 처음엔 옛날 사람들은 퍼덕거리는 걸 따라 하다가 죽었잖아요. <laughs> 나무 위에서 뛰다가. 옛날 영화 보면 그 파덕파덕파덕 하다 콱 떨어져 죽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라이트 형제가 등장하고 현대판 비행기는 날아간다는 결과는 똑같지만 그 방식은 새랑은 완전히 다르죠. 새랑은 상관없이 우리는 엔진을 만들어서 <laughs> 엔진을 뒤쪽으로 강력한 바람을 쏴서 그 힘으로 반동으로 하늘로 올라가잖아요. 수단과 방법은 맘대로 하세요. 결과만 사람처럼 하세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로봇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로봇은 원래가 딱 정해진 어떤 모션대로 뭔가를 수행하는 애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로봇이라고 합니다. 혹시 커피숍에 가셔서 커피 타는 로봇 보셨나요? 그 바리스타처럼 지가 딱 하는데 그거 네 가지 다섯 가지 거기다가 미리 기억을 시켜놓은 걸 거잖아요. 그리고 커피는 여기 있어, 물은 여기 있어, 뭐. 그러니까 걔가 팔을 탁 뻗어가지고 이렇게 외운 거거든요, 다. 그 이상은 못해요. 근데 걔한테 갑자기 야, 너 커피 잘 타는구나. 근데 나 죽을 좀 해줄래? 그러면 갑자기 얘가 당황하죠. <laughs> 로봇에게도 만약에 우리가 AI를 장착을 시켜서 요리를 전체적으로 가르칠 수 있을까? 그러면 이제 그런 걸 우리가 인텔리전트한 로봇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 로봇은 원래 인텔리전트하지 않고 정해진 그런 일만 하는 거죠. 기차 뭐 딱 정해진 그 궤도를 달리듯이 그렇게 정해진 것만 하는 걸 우리가 일반적인 로봇이라고 그러고요. 특히 이제 산업용 로봇이 제일 많죠. 이제 가끔 우리가 사람 모양을 한 이렇게 우리 어렸을 때 봤던 무슨 만화 영화에 나오는 사람 모양의 로봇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 걸 이제 휴머노이드라고 하는데요. 사람 닮았다. 이제 그렇게 하려면 걔는 사람처럼 생겼으니까 <laughs> 우리의 기대가 산업용 로봇은 팔 쓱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해서 이거 뭐 이것만 하면 되는데 얘는 왠지 말을 걸면 대답을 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는 AI를 반드시 넣어야 되고요. 뭐 표정도 만들고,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얘기하면 딴 데 보고 있다 이렇게 나를 바라보기도 하고, 시선도 나한테 주었다 뺐다, 이런 훨씬 더 사람과 같이 해야 되는 것들을 이제 휴머노이드라고 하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AI 기술이 들어가 있죠. 최근에 이제 챗GPT 같은 걸 거기다 더 집어넣으면 얘가 더 똑똑해지겠죠. 로봇은 다시 정의에서 말씀드리면 산업용 로봇처럼 이렇게 딱 정해진 모션만 하는 그런 기계. 거기다가 휴머노이드는 그래도 AI가 조금 이미 들어가 있는 형태. 하지만 어찌됐건 다 기계라는 거죠. 자동차 같은 기계. 아까 제가 인공지능은 그냥 사람처럼 잘 하기만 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만들 거냐 해서 사람들이 두 가지 방법을 이제 시도를 했습니다. 첫 번째가 얘가 만약에 의사들처럼 딱 사진 보고 골절이네, 엑스레이를 보고 이렇게 판정하는 건 굉장히 그 지능적인 거잖아요. 일반인도 못하는 전문가만 할 수 있는 그런 인공지능 컴퓨터를 만들어 보자라고 했을 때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의사한 찾아가는 거예요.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선생님 이거 어떻게, 이 골절이라는 거 어떻게 하세요? 요건 왜 골절이 아니에요? 그럼 이제 설명해 주겠죠. 골절은요, 이미지를 자세히 보시면 <laughs> 여기에, 요쪽에 요렇게 돼 있는 선이 좀 이렇게 보입니다. 그 의사들이 자기가 골절이라고 판정하는 어떤 자기가 알고 있는 그런 지식을 막 얘기를 해줘요. 여기 선이 있는데요. 아, 그 선은 아니고요. 그럼 이 선과 이 선은 뭐가 다른 거죠? 아, 이건 굵잖아요. 이건 달라요. 이거 아니에요. 가는 선이 돼야 돼요. 다 받아 적는 거예요. 다 받아 적어서 일종의 명제라고 하죠. 논리학에서 얘기하는 명제 같은 형태로 그 사람이 얘기한 걸 다 적어. 그렇게 적어 놓은 다음에 어떤 이미지가 탁 들어오면 거기에서 이제 그 계산을 하는 거예요. 아, 이 선이 하나 있네, 여기. 아, 없으면 골절 아니고 선이 있다. 그럼 있으면 요 선의 굵기가 뭐 1mm? 아까 보니까 의사 선생님이 그랬어요. 3mm 이하는 골절이고 <laughs> 3mm가 넘는 굵은 선은 그건 딴 거다. 그래서 막 계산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의사와 비슷한 수준으로 과연 걔가 잘하느냐? 잘하면 그러면 AI로 낙점 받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런 방법의 문제점은 뭐냐면 의사 선생님들이 얘기해 주는 건 비교적 그래도 잘 정의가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PD님한테 PD님 잘 걸으세요? 당연히 잘 걷죠. 어떻게 걸으세요? 걷는 법을 좀 AI를 만들려고 하니까 걷는 AI를 걷는 법을 좀 저한테 불러주세요. 아까 의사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자, 어떻게 걸으세요? 아, 제가요, 걸을 때 어떻게 하냐면 저 근육을 제가 수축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 0.2초 정도 수축한 다음에 팍 이완하고 다른 근육을 또 수축하고 걔를 또 이완하고 그러면서 제가 그걸 사이클을 막 돌리죠 라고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laughs> 내가 어떻게 걷지? 모른다는 거죠. 사실 운전도 우리가 하지만 운전 어떻게 하세요라고 받아 적겠다고 앞에 딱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말을 못 해요. 운전? 아니 뭐 앞에 차 있으면 좀 속도 줄이고 차가 간격이 멀면 좀 엑셀을 밟아요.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정확히 몇 미터 <laughs> 벌어지면 밟으시나요? 밟을 때는 어느 정도의 힘으로 밟으시나요? 그거를 아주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줘야만 컴퓨터가 따라할 거 아니에요. 사람이 하는 말이 너무나 애매해요. 그걸 우리가 받아 적어서 컴퓨터한테 주기는 너무 어렵다. 그리고 아까 그 골절도 1mm예요? 2mm예요? 3mm예요? 굵기 차이가 막 이거 의사 선생님들한테 물어보면 당황하실 거예요. 아니 그 저 가는 거는 골절이라니까 굵은 건 아니고 경계가 어딘가요? 그러면 글쎄요 막 이럴 거예요. 전문가도 얘기하기 쉽지 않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해소하는 두 번째 방법이 바로 뭐냐면, 야, 그러면 골절이다 아니다로 판정한 과거 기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의사 선생님한테 안 물어보고 그냥 그 이미지와 라벨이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골절 이미지 1000개 갖고 와. 그리고 골절이 아닌 이미지 1000개 갖고 와. 그런 다음에 그 이미지를 보고 컴퓨터가 자기 스스로 그걸 계속 보여주면서 반복적으로 계속 보여주면서 스스로 깨닫게 하자. 이게 우리가 사실은 사람이 하고 있는 추론 중에요, 귀납적 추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거죠. 내가 일본에 놀러 갔어요. 그래서 라면을 먹어봤더니 한국 라면이랑 뭔가 좀 달라요. 다음에 가니까 또 달라요. 그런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가 계속 경험하다 보면 내가 뭐라고 생각하게 되냐면, 일본 라면이 일본에 가서 먹으면 좀 다르다? 뭐 그리고 또 심지어 일본 많이 간 사람은 뭐 도쿄 라면이 좀 다르고 후쿠오카 라면이 좀 다르다? 뭐 이런 얘기까지 우리 할 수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귀납적인 추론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3mm 이하면 뭐고 3mm 넘어가면 뭐고, 이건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연역적 추론인 거죠. 옛날에 우리 수학 증명할 때 A와 B는 동위각이니까 같고 B와 C는 맞꼭지각이니까 같다. 그러니까 A와 C는 같다. 증명 끝. 뭐 이렇게 했잖아요. 그게 연역적인 추론인 거죠. 그러니까 논리와 논리로 명제와 명제가 계속 만나면서 새로운 명제를 만들어내는, 반대로 귀납적 추론은 그냥 수많은 경우를 내가 경험하면서 나 스스로 언제부턴가, 그러니까 이걸 뭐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이 아닌 나머지들이 다 그래요. 지하철에서 막 친구랑 너무 시끄럽게 떠들면 그건 안 좋아, 뭐 이런 거 학교에서 배운 적이 없고, 걷는 것도 우리가 학원 다닌 적이 없고, 다 배웠잖아요. 할 줄은 아는데 딱히 이렇게 책에 이론적으로 등장하지 않는 거. 이런 것들이 다 귀납적으로 배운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컴퓨터도 그렇게 귀납적으로 가르치죠. 데이터가 많으니까. 그러면 컴퓨터를 가르치는 거죠. 아까는 컴퓨터에다가 지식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코딩해서 집어넣은 거라면 이번에 네가 좀 알아, 네가 좀 알아봐. 이런 상황이거든. 던져주는 거고, 컴퓨터 전공하는 사람들은 컴퓨터를 머신이라고 불러요. 그게 약간 공대 사람들이 머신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그런데 컴공과를 가니까 머신이 없는 거예요. 막 보니까 컴퓨터 여기 있네. 이것도 머신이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걸 열심히 머신이라고 불러요. 그냥 컴퓨터로 하면 굉장히 이해하기 쉬운데, 그래서 이걸 머신이라고 부르고, 그래서 머신을 컴퓨터를 공부를 시킨 거잖아요. 그래서 머신 러닝이 된 거예요. 그래서 머신 러닝은 AI를 만드는 수단인 거고, 또 앞에 말씀드린 게 이제 전문가들한테 물어보고 받아 적은 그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 오늘날 지금 2023년 전 세계 AI는 99.9999%가 머신러닝이에요. 전에 안 그랬습니다. 제가 공부할 때, 제가 학생일 때는 저는 머신러닝 전공했는데, 머신러닝은 AI 안에서도 이렇게 천대 맞는 변방인들이었어요. 그때는 뭐예요? 전문가의 의견을 명제로 받아 적고 그거를 가지고 연역적 추론을 하는 게 대세였죠. 그 AI 전체에서 머신러닝의 비중은 한 5%. 대부분이 95%가 이쪽이에요. 그리고 컴퓨터공학 전체에서 AI 비중이 또 한 5%. 그러니까 저는 뭐 전체 컴퓨터공학의 5% 안에 들어가서 또 5%니까 거의 먼지 같은 존재였습니다. <laughs> 그러던 것이 지금은 컴퓨터공학의 전체 한 90%를 차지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대학원에 진학하는 학생들이 전공하고 싶은 전공의 95%가 머신러닝이에요. 저는 일단 굉장히 <laughs> 많은 돈이 몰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 같은 사람은 진작에 이런 변화를 최첨단에서 겪고 있으니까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구글 검색기도 나오자마자 쓴 사람이고, 엔비디아도 아주 초기부터 구매해서 AI를 만드는데 썼어요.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들, 구글도 많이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네이버라든가 페이스북, 메타 이런 데 많이 갖고 있고, 그러니까 그런 데들은 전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데고요. 그 AI를 개발하려면 써야 되는 그 장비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컴퓨터인데 CPU나 뭐 GPU인데 그 중에 이제 엔비디아 이런 데들은 어느 회사가 1등을 하든 상관없이 <laughs> 엔비디아 거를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캘리포니아에 금광 캐는 그런 러쉬가 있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가서 금을 캐는데 홍길동이 캘지 또 딴 친구가 캘지 모르잖아요. 누가 대박을 터뜨릴지 모르지만 모두가 필요한 게 바로 곡괭이와 뭐 청바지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건 다 누구나 입고 누구나 그걸 써야 되는 도구니까 어느 회사가 되든 모든 회사가 필요로 하는 그런 장비인 GPU를 만드는 엔비디아 같은 데가 loser가 될 수 없는, 그 다음에 또 AI를 제일 먼저 활용을 해서 자기의 기존 비즈니스를 AI로 강화시키는, 그래서 경쟁력을 올리고 비용을 낮추고 회사의 어떤 경쟁력을 확 올려주는 그런 기업들이 과연 누굴지는 그건 사실은 예측하기가 어려운데요. 맥도날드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AI는 전 분야에 적용이 되는 거니까 어느 회사가 똑똑하게 그거를 자기 비즈니스에 잘 집어넣느냐. 이거는 제가 한 20년인가요? 30년 전에 월드와이드 웹이 처음 나와서 대학에 이제 연구에서만 쓰다가 이게 이제 상업용으로 팍 풀리면서 이제 누가 그걸 먼저 선점하느냐. 지금과 굉장히 비슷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웹 전에는 뭐였냐면 컴퓨터였죠. 전에는 다 종이에 수작업을 하고 기록했던 것들을 이제 컴퓨터로 다 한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컴맹 탈출 뭐 이런 얘기도 나왔던 게 이제 그런 건데, 그때 이제 컴퓨터 초기 또는 월드와이드 웹 초기, 이거와 굉장히 비슷한 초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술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데 이걸 내가 도대체 우리 회사에 어떻게 써먹을 건지. 그래서 승자는 크게 보면 엔비디아 같이 하드웨어 만드는 회사 승자고요. 그 다음에 AI 그 자체 엔진을 만들어주는 빅 테크들이 또 승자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승자는 이제 그런 AI를 가져다가 이걸 우리 회사의 건설사도 될 수 있고 항공사일 수도 있고 금융일 수도 있어요. 인공지능은 미국이죠. 예, 미국입니다. 미국이 그냥 압도적으로 잘하는데, 뭐 정부에서 지원도 있지만 일단 맨파워가 우리보다 훨씬 많고요. 그러니까 이쪽 연구하는 사람들도 많고, 좀 안타깝지만 요즘 이제 뭐 대학 뭐 교육 개혁 이런 얘기도 하는데, 우리나라 대학과 미국 대학의 본질적인 차이가 뭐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스탠포드 같은 데가 특히 AI를 많이 꽃피우고 있는 학교니까 말씀을 드리면, 고등학생이 스탠포드 입학할 때는 그냥 스탠포드 입학이에요. 뒤에 과가 없어요. 우리는 서울대에 입학했다 그러면 처음 물어보는 게 그거잖아요. 무슨 과 들어갔어? 그러잖아요.
강남의 재건축이 많은 이유가 신도시 개발을 했기 때문에 많은 거고요. 이 많이 나올수록 사업성은 굉장히 좋다.
부동산 시장을 판단하실 때 전세 대출에 대한 정부의 양태를 잘 봐야 돼요.
성실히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는 어려운 경우가.